상제님, 상제님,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맺힌 원한과 척을 풀어주시옵소서. 산천 초목에 피는 풀잎 하나, 돌멩이 하나에 맺힌 원한도 모두 풀어주시옵소서. 서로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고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경쟁하거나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욕심내어 어려운 상황에 빠지지 않고 스스로 힘들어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뀌려고 애쓰는 벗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어리석어 힘들어하는 저희에게 지혜를, 현명함을 주시옵소서. 스스로를 바라보고 인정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저희에게 용기를 주시옵소서. 지혜와 용기를 주셔서 상제님의 진리를 전하고 모두가 고통에서 벗어나 편안해지게 하옵소서.